정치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, 아니 얼마 전에 그 백혜령 경장 관련 뭐 어떤 그런 걸로 봤을 때 한동훈이 자기의 모든 걸 걸겠다. 그 사람 툭하면 잘 걸잖아요. 아, 내 모든 걸 걸겠다. 이재명 대통령도 걸 수 있을까? 뭐 이러, 이러는 거예요. 근데 그거 보면서 여러분, 이거는 안 맞아요. 이재명 대통령은 대통령직을 거는 거고 한동훈은 무직이잖아요. 대통령직과 무직, 에, 이거 서로 gamble이 안 돼요. 아니 이게 뭐 맞아야지 서로 거는 거지. 어, 어떻게 대통령직과 무직을 어떻게 걸어요? 한동훈 무직이잖아요 지금. 걸 거면 나랑 걸어요. 한동훈. 어? 툭하면 자꾸 거는데 gamble 그렇게 거는 거 좋아하면 나랑 걸어요. 나는 모자를 걸게. 어? 난 내 뚜껑을 내 나는 어? 내 뚜껑을 걸게. 한동훈, 어, 너, 어, 너 뭐 걸 거야? 어떻게 할 거야? 어? 쫄리면 뒤지시든가. 자꾸 뭐 툭하면 걸자 그래. 난 내 뚜껑 걸 테니까 한동훈 뭐 걸 건데, 어? 그렇죠. 같이 뚜껑 걸어야죠.
쭈빼기.
이거는 그냥 얼떨결에 나왔지만 이거 논개 내 몸 하나 던졌습니다, 여러분.